안녕하세요. 좌파 씻는 남자 팩맨입니다. 이노베이션님, 김은식님, 나윤고님, 그리고 모든 팩맨 멤버십 회장님들과 계좌 후원 애국보수님들, 오늘도 제가 멸공을 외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회장님들께 인사도 드렸겠다. 본격적으로 오늘 얘기를 풀어보면요. 자, 지금 쌍방울 김성태가 검찰 조사로 탈탈 털리고 있는 가운데 이 김성태에게 변호사비를 받았다는 이재명이 갑자기 하루아침에 말을 바꾸기 시작해서 지금 온 국민이 황당해하고 있죠. 김성태가 태국에서 잡히기 전만 하더라도 자기는 김성태랑 통화를 해본 적도 없고 얼굴 본 적도 없다고 아주 진짜 생전 처음 보는 사람처럼 그렇게 쌩을 까더니 어제 KBS 뉴스에 나가서는 술 먹다가 다른 사람 전화로 김성태와 통화를 했다는데 이게 또 기억이 안 난다면서 그 전까지 김성태의 김자도 모른다고 했던 말들을 하루아침에 싹 다 뒤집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이제 이재명이랑 김성태가 보통 관계가 아니었다라는 걸 증명하는 뭔가가 나오겠구나 싶었는데 웬걸 하루도 안 지나서 김성태 비서실장이 법정에 나가서 이재명이랑 김성태가 가까운 사이라는 건 회사 사람들 알만한 사람은 다 안다고. 김성태뿐만 아니라 쌍방울 방용철 부회장에 이화영까지 다들 끼리끼리 친하고 잘 놀고 다녔다고. 이렇게 여지까지 이재명이랑 김성태가 말해왔던 거짓말들을 한 방에 날려버린. 그래서 이걸 보면서 저는 또 이재명이 얼마나 딱한지, 아니 도대체 얘는 왜 이렇게 금방 탄로날 거짓말을 이렇게 서슴없이 하나 했는데, 근데 또 생각해보면 이게 또 그럴 수밖에 없어요. 지금 태국으로 튀었다가 잡혀 들어온 김성태 혐의가 몇 개냐고. 4,500억 횡령 배임에 200억 전환사채 자본시장법 위반에 640만 달러 북한 송금 외환관리법 위반에 이화영한테 3억 뇌물죄, 그리고 이재명 23억 변호사비 대납까지. 진짜 이재명 제외하고도 걸리는 일들이 지금 줄줄이 사탕인데 여기에다 대놓고 이재명까지 알고 있었다, 얘랑 친했다고 해봐요. 진짜 가뜩이나 혹 떼기도 바빠 죽겠는데 이재명 혹까지 떡하니 갖다 붙이라고. 여러분들이 김성태라면 이재명을 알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친했다고 하겠어요? 그리고 이 모든 김성태 범죄 혐의 중심에 누가 있어요? 여지까지 전라도 조폭 뒤 봐주면서 성남에서 커왔던 이재명이 있잖아.
이러니 김성태도 그렇고 이재명도 그렇지만 서로 알고 있었다고 말을 할 수가 있겠냐고. 이걸 어떻게 말을 해. 서로 안다고 했다가 한 대 맞고 세 대 맞게 생겼는데. 저 같아도 당장 김성태한테 미리 연락해서 우리 서로 모르는 거라고 말 맞추고 다 나왔겠죠. 근데 또 여기서 웃긴 게 뭐냐면 이렇게 범인들끼리 입 맞추고 서로 감추고 서로 안 했다고 발뺌하는 게 이게 또 인류 역사에서 하루 이틀 된 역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제 한동훈 장관 인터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동훈 장관이 뭐라고 그랬어요? 얘네들 튀어봤자 부처님 손바닥 위라고 이 짓거리 하는 애들 숱하게 봐와서 검찰이 만반의 준비를 해왔으니까 언제 구속될지 모르겠지만 28일에 조사 한번 더 하고 센터 깐 다음에 구속은 기정사실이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다 해줬잖아. 그래서 요즘에 이재명이 입만 열면은 뭐 변호사비 대납 사건은 마녀사냥이다. 이걸 기소하면 검찰이 미친 거라고 뭐 개거품 물고 지랄을 하던데. 근데 또 여기서 황당한 게 뭐냐면요. 검찰에서 27일에 나오라고 하니까 또 못 이기는 척하면서 28일에 나가겠다고 또 출석 거부는 또 안 하는 거야. 그러면서 얘가 한 짓이 뭐냐면 지금 민주당 소속 배지 169명한테 일일이 직접 전화 걸어서 자기 도와달라고 읍소하고 자기 뒤통수 치지 말라고 싹싹 빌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서 또 하는 짓이 자기 변호사들이랑 지난 11년을 복귀하면서 검찰 예상 질문 쫙 한번 뽑아보고 또 거기에 묻고 답하기를 아주 반복적으로 머리에 인이 박히도록 존나게 연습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또 이재명이 딱 했던 게 요즘 이재명 얼굴 확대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재명 얼굴이요? 검찰 조사 초반이랑은 또 다른 레벨로 누렇게 떴어. 대통령 후보 시절에는 그나마 뻔뻔해서 꼴보기 싫었는데 지금은 아예 너무 누렇게 뜨고 주름이 팍팍하고 폭삭 삭아가지고 그냥 꼴보기 싫을 정도가 됐다고. 그래서 이재명 요즘 하는 소리가 뭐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은 유지돼야 된다고 하면서 또 말 바꾸기 하고 헛소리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게 또 이재명이 말을 바꿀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재명 입장에서 보면요. 이렇게 말을 안 바꾸잖아? 빼박이야. 진짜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다고. 이재명이 냈던 노란봉투법, 뭐 양곡관리법, 뭐 기초연금 확대법이니 뭐 이런 민생법안 7개들 있잖아. 국민들 아는 거 하나도 없죠. 호응받는 게 하나도 없다고. 그렇다고 지금 민주당 지지율이 쭉쭉 올라서 자기 지원군이 늘어나느냐? 늘어나기는커녕 지금 국민의힘이랑 지지율이 점점 더 벌어지고 있죠. 그렇다고 예전처럼 누가 픽하고 저 세상으로 가서 자기 혐의 가려줄 사람이 나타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여기에 이태원 유가족들은 아예 국민들한테 외면받기 딱 좋은 짓을 골라서 하고 있잖아. 그렇다고 뭐 민주당 안에서는 안 시끄럽나? 비명계 애들 입만 열었다 하면 이재명 보고 빨리 꺼지라고, 똥 그만 싸고 빨리 사라지라고 아주 그냥 이를 바득바득 깔고 있고. 여러분들 입장이라면 이게 진짜 사람 사는 것 같겠어요? 아무리 이재명이 얼굴에 철판을 깔았다고 하지만 가는 곳마다 손가락질에 가는 곳마다 자기 욕하는 사람이 줄을 서 있는, 뭐 광주 정도나 가야지 좀 숨 쉴만 하지. 이게 지금 서울에서 이게 할 짓이냐고. 그렇다고 요즘에 또 윤석열 대통령이 일을 못하면 몰라. 예전에는 같이 못하니까 같이 욕을 먹어서 좀 희석이라도 됐는데 지금 윤 대통령 보세요. 완전히 궤도에 올라서 해외 다니면서 세일즈 외교하고 안으로는 민노총 한노총 때려잡고 또 다른 편에서는 그 밑에 있던 간첩들 때려잡으면서 동시에 노동, 교육, 연금 개혁까지. 진짜 이래보나 저래보나 지금 이재명이 말을 안 바꿀래야 안 바꿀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제가 장담하는데 지금 이재명 정도의 상황이라면요, 자기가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도 못하고 자기가 무슨 말을 어떻게 바꿨는지 누가 옆에서 안 가르쳐주면 아예 모를 상황이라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오늘 영상의 한마디가 뭐냐? 재명아, 요즘 많이 힘들지? 응. 근데 뭐 어쩌겠어. 네가 대통령이 아닌데. 아우, 진짜 그 심상정만 아니었어도 지금 청와대 들어가서 구중궁궐 호텔밥 매일 처먹고 지금도 스위스 다보스 포럼에 가서 김혜경이랑 폼 잡아가면서 신나게 헛소리 하면서 산의 진미를 다 먹고 놀았을 때 진짜. 아우, 심상정 그 못생긴 년만 아니었어도 진짜 그 27만 표가 뭐라고. 한 사람은 대통령 돼서 떵떵거리면서 정책 진두지휘하고 한 사람은 지난 세월 지었던 죄 한 방에 다 터냐고 매일 혼밥에 눈칫밥 먹냐고 그냥 세월 다 보내고. 그래서 내가 너 힘내라고 영상 하나 준비했다. 응. 이번 설날에 너 김혜경이랑 몸보신 하라고 일일지 전복회 영상 먹는 거 준비했거든. 그러니까 너 이거 보면서 전복 사다가 몸보신 해. 그리고 설 끝나고 검찰 조사 잘 받아. 뭐 그때는 몇 시간이나 조사를 받을지 모르겠는데 내가 또 검찰 조사를 받아봤잖아. 이 검찰 조사 한번 받으면 좀 진이 빠진다고. 그러니까 이 전복 잘 챙겨 먹고 조사 잘 받고 뭐 검찰이 구속영장 치는 건 기정사실이니까 각오하고 뭐 너도 뻔히 다 아는 입장인데 내가 너한테 무슨 말을 더 해주겠냐. 그러니까 빵이 들어가기 전에 맛있는 거나 많이 먹어. 내가 또 나와보니까 남는 거 먹는 거밖에 없더라. 그런 의미에서 내가 이따금씩 어떻게 먹고 사는지 영상 종종 보여줄 테니까 잘 보면서 따라해. 우리 재명이 화이팅!
오늘 일일지 전복이었는데 제가 보통 마트에서 산 전복들은 회를 안 쳐먹거든요. 걔네들이 수조에서 며칠 동안 굶었는지도 모르고 얼마나 신선한지도 몰라서 보통 이제 마트 전복들은 회를 안 쳐먹는데 제가 꼭 일일지 전복은 회를 쳐먹어요. 한 팩을 사면 한 대여섯 마리는 잡아서 회를 쳐먹는다고. 근데 먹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한번 또 보여주고 싶은 거야. 이 일일지 전복이 얼마나 신선한지. 그래서 지금 먹다 말고 지금 가져왔어요. 일일지 전복 설명하면서 얼마나 신선한지 보여드릴 테니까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이게 얘네들이 얼마나 쫀득쫀득한지 진짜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하고 감칠맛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 그리고 저는 이게 1kg에 8미짜리거든요. 큰 겁니다, 굉장히. 살술도 좋고 손도 별로 안 가고 회 처먹기에는 딱이죠. 네, 이렇게 4등분해서 큼지막하게 자, 됐습니다. 이제 세팅 좀 할게요. 이렇게 이거 살 한번 보세요. 꼬독꼬독하니 이게. 야. 여러분들 지금 제가 씹는 소리 들리시죠? 지금 입을 다물고 씹는데도 이 정도야. 여기에다가 소주 한잔 하면 진짜 맛있겠다. 이 내장들도 얼마나 신선한지 이 내장 절대 버리면 안 돼. 이 내장 소스 만들어서 볶음밥에 같이 볶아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그리고 제가 일일지 전복만 회를 쳐먹는 이유가 믿을 수 있으니까. 그 전날에 수확한 걸 수조에 뒀다가 오더하면 바로 보내주는 거라서 정말 신선도 면에서는 국내 최고. 그리고 애들이 살도 안 빠져 있어서 너무 좋아. 그리고 이르지님이 완도에서 전복시장을 꽉 잡고 있거든. 그래서 완도 전복하는 사람들 중에 이르지님 모르신 분이 없어. 그리고 그거 아시죠? 이르지님이 부산 메가마트랑 일본에 수출하시잖아. 이렇게 좋은 거 옆으로 빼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갖다 드린 거라니까. 이러니 전복이 안 신선하고 맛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간 제일 중요한 건 팩맨이 전복회를 먹는데 다른 데선 안 먹어도 일일지 전복회는 꼭 먹는다. 이거죠. 왜? 신선하니까. 근데 제가 이렇게 말을 안 해도 일일지 전복 드셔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얼마나 신선하고 얘네들이 맛이 있는 건지. 진짜 마트보다 더 싸고 마트보다 훨씬 더 신선하고 무슨 일 있을 때마다 안 시켜서 먹을 이유가 없죠. 선물을 줘도 반응 좋고요. 제가 전복 선물 보내시는 분 중에 이 전복 싫어하시는 분들 한 명도 없었어. 다 너무 신선하다고 너무 좋아졌어. 이 고소함과 바다의 향기.
그리고 제가 입 벌리고 씹는 게 아니에요. 얘네들이 얼마나 탄탄한지 이렇게 입을 다물고 씹는데도 소리가 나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일지 전복, 일일지 전복 얘기만 들어보신 분들은 이 기회에 꼭 한번 시켜 드셔보세요. 아, 전복 진짜 좋아. 제 이름을 걸고 개런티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5마리인지 6마리인지 벌써 다 먹어버렸네. 그리고 저는 이렇게 횟감이 두꺼운 걸 좋아해. 뭐든지. 얇은 거 먹을 것도 없고 식감도 떨어지고. 그래서 이렇게 굵게 썰어놓고 먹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꼭 드셔보세요. 일일지 전복.